국민가수 칠 세 참가자 김유하 아빠 이찬원이 우리 아이 꿈 빼앗았다. 이찬원, 참가자들의 무대를 바꿨다. 진실은 지난 십팔 일 밤 열 시 방송된 티비조선 글로벌 케이팝 오디션 내일은 국민가수 칠 회분이 최고 시청률 십오 점 이 퍼센트, 전국 시청률 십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 칠 주 연속 지상파와 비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주간 예능을 올킬하는 신기록 경신을 이어갔습니다. 팀 숲속의 진주들은 훌륭한 무대로 마스터 여섯 명의 만점을 받았습니다. 막내 김유하가 한층 향상된 보컬과 무대 위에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김유하가 자신의 무대를 선보이기도 전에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구체적으로 김유하의 녹화 순서가 변경돼 준비를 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김유하는 무대를 잘했습니다. 그러나 김유하의 아버지는 극도로 화를 내며 이찬원이 한 짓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스태프에 따르면 김유하의 아버지가 피디에게 무대 순서를 바꾼 것은 이찬원이라며 그의 딸을 겁먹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진실입니까? 현재 정보 확인을 위해 이찬원 매니저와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찬원의 남승민 광고 촬영 응원기가 유튜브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 작년 오월 육일 티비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내 동생 파이팅, 몰래 온 손님 찬또 구십육 회 이천이십만 오백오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다. 영상 속에는 남승민을 응원하러 광고 촬영장을 찾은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경연 종료 후 얼마 지나지 않은 촬영일 당시 남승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 중 처음으로 영상 광고를 촬영했다. 이에 긴장 속에 촬영에 임하고 있는 그를 응원하기 위해 이찬원이 깜짝 출격했다. 평소에도 주변 사람에게 베풀며 챙기는 것이 몸에 밴 이찬원. 그는 이번에도 스태프들 몫까지 샌드위치와 커피를 챙겨 전달한 후 땅 뚫는 예의범절을 보이며 구십 도 폴더 인사를 했다. 제 동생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그의 인사에는 진심이 가득했다. 승민이 남승민이를 외치며 등장해 줄곧 파이팅 포즈로 응원하는 이찬원의 밝은 기운 덕에 촬영장은 활기를 더해갔다. 이찬원은 남승민에게 농담을 건네며 긴장을 풀어주는가 하면 그를 힘차게 안아주며 형아미를 발산했다. 이에 힘이 난 남승민은 크로마키 스크린 앞에서 혼신의 연기를 했고 오케이 사인도 받아냈다. 이후 이찬원은 남승민과 샌드위치를 나눠 먹으며 승민이가 첫 광고로 스타트를 멋지게 끊으면 모두 다 잘 될 것 같다는 말로 다시 한번 그를 격려했다. 평상시에도 이찬원은 남승민의 라이브 방송에 불쑥 출연하거나 서로의 집을 자유롭게 왕래할 정도로 스스럼 없는 형제애를 보여줬다.
미스터트롯 탑 식스 중에서는 정동원 다음 어린 나이라 막내 라인에 속하는 이찬원. 하지만 동생들과 있으면 물심양면으로 동생을 서포트하고 격려를 해주는 든든한 형아가 된다. 이에 해당 클립은 무대 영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꾸준한 인기를 얻어 십일월 십팔일 기준 총 조회수 백만 뷰를 넘어서며 이찬원의 따뜻하고 든든한 매력을 증명했다.